Hello ma'am, good afternoon. Welcome to Jpark. Hello, 안녕하세요.
Yes. 저까지 나가야 돼. 미끄럼틀.
엄청 얕다. 야, 가만히 서 있으면 자동으로 샤워해주는 시스템인가 봐. 어? 좋은데? 거의 약간 공장에서 이렇게 뭐랄까 그, 그 세척하는 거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세척. 세척 시스템. 이쪽에 물이 센 거야. 어, 뜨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밴드. 밴드 어디 갔어, 밴드. 밴드. <laughs> 발이 다. 뭐, 오 피트밖에 안 되는데 뭐 발이 닿지 뭐. 발이 닿지. 그럼 수영장이니까. 어? 잘 떠? 잘 떠서 그러는 거야? 바람이 세. 야.
이번엔 이거? 이거, 이거. 왜 그래? 이제 속도가 빨라졌지? 어때? 이제 몸이 커지니까 속도가 빨라지는 거야. 은근 재밌어. 야, green, white. 야, 이제 진짜 재밌지? 또 갔다 와? 어? 나오는 사람 없동? 안 나와, 안 나와. 그냥 가. 안 나와. 중간에서 바 같은 데서 한번 노려봐. 어, 표정도 약간 이상한데? 물이 약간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물을 확, 확 쏴야 되는 거 아니야? 깨깨깨깨 나오고 있는데?
어, 저기는 그래도 좀 약간 좀
어.
얘는 아예 안 나와.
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내 표정 봐. 생기가 없어, 이제.
이제 너무 오래됐어, 여기도.
생기가 없어.
야, 이제 왔으, 이제 왔으니까 마지막이야, 이제. 전 너 튜브가 너무 flat인데. 어, 야, 야, 저 세게 틀었다, 세게 틀었다, 갑자기. 근데도 쓴다고? 그런데도 쓴다고? 어, 어, salamat po. 야, 여기 이거 쓰래. 이거 쓰래. 그거나 이거나. <laughs> 그거나 그거. 그럼 놔줘, 놔줘, 놔줘. 나 쓸래, 나 쓸래. 코코스. 자, 진입해봐, 드디어. 아, 난 물 튀기는 거 싫어. 야, 오랜만에 오니까 너의 소감이 어때? 징검다리도 이제 할 수가 없고. 어? 슬라이드 타보니까 옛날 같지가 않지. 무섭냐? <laughs> 늙었어? 이제 더 이상 이제 제이파크에 맞는 나이가 아니야. 이제 우리 플랜테이션으로 가자. 어?
어? 여기에 튜브, 그러니까 튜브 자체가 별로 없어. 튜브 자체가. 그런 것 같아.
요즘이 존나 뾰족한데 저걸로
어, 얘도 뭐, 물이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이러다가 갑자기.
어? 갑자기 확 쏘는 거. 물이 좀 캘락캘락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
그래, 이제 봐봐. 이거 좀 원래 내 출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좀 물이 덜 나오는 게 더 좋은데 물 나오면 막 너무 쏴지니까. 저 바람 너무 빠져서 저, 어? 저기 한 거 아니야? 왜 욕심 부리고 그래. 갈아탄다고? 이걸로? 난 안 빠져. 몸이. 몸이, 몸이 빠지지 않아. 야, 여기서 많이 버리네. 여기서 많이 놓고 나가네. 그래, 이제 어두워지니까 이제 집에 가야지. 튜브 없는 사람들 주려고? 주니까 좋아? 어?
원래 베풀면서 사는 건데.
그래, 누가 나를 하나 줬지. 잠깐만, 난 어떻게 나가? 물이 적당히 진짜 시원하고 진짜 좋다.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 아이스크림 맛있는데? 딱 맥도날드 그 옛날에 먹던 그 칠백 원짜리 아이스크림 맛이야.
여봐, 저기 뭐 잡았잖아. 저 망 갖고 들어갔잖아.
돈 따치 마닐라 이쁜데요. 따치는 안 되고 캐치는 돼?
퇴치도 안 된다잖아. 산호 옆에 작은 물고기들 때문에 거기 Marine Sanctuary 가지 말라 그러잖아. 금방 먹는다.
다 먹었노.
콘도 먹어야지.
왜?
콘 먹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추비추비를 시키지 마.
응.
어, 뭐 먹어?
먹지 마. 굶어.
에이, 불쇼하기 전에 먼저 먹고 봐야지.
굶어. 굶. 나 불시 안 봐.
아이, 마치 오랜만에 보면 재밌을 거야.
벌써 너무 지겨워. 아니야.
야, 근데 옛날에는 오백 페소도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육백육십 페소나 하고 pork 비비큐가 per piece에 사십, 오십 페소나 해. 오.
응, 먹지 마. 와, 겁나 맛있겠다. 와, 먹을.
자, stir fried black pepper shrimp랑 pork 비비큐? Pork 비비큐?
응.
몇 개나? 일 인당 두 개.
응.
네 개는 먹어야지. 뭔가 야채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야채는 뭐죠? 야채는 음식이 아닙니다. 야채는 그냥 길가에 있는 풀떼기야.
Crispy pata가 있긴 한데 내가 보기에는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응.
Lechon을 먹는다고? 안 먹을 거잖아.
짜따롱.
그리고 그 다음에 콜라,
콜라 너무 많이 먹어.
코크. 아, 아까 저기 rock 있는데 좀 찍었어야 되는데.
응, 먹지 마.
거의 이 카메라는 road view를 위해 어? 찍는 거지. 근데 이게 너무 잘 나와. 이게 그냥 이렇게 일반 이런 거보다 조금 움직이는 상황이 잘 나오는 거야. 이게 action cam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카트를 타고 다니면 얼마나 좋냐.
편해. 그리고 이제 이 아저씨 안 가면 또 이제 또 타.
또 타.
빨리 지금 가지고 와야 돼.
아니, 은채 찾아야 돼.
이게 그냥 냅둬.
아니, 그럼 추비추비는 어쩌라고.
알아서 오겠지. 내가 다 먹었어.
고엔이 집에 가고 싶으면 데리러 올 거야.
왜? 음, 파자마 파티를 한다고?
어.
이게 뭔 소리야? 걔네를 왜 집에